방금 먹이 먹었잖아. 방금 밥 먹었잖아, 밥. 거기서 똥 싸면 안 돼. 똥 싸면 쫓아낼 거야.
아빠. 미끌. <laughs> 발이 미끌려.
야, 임마 아프다. 아, 안 미끄러질라고 빡 감게.
아, 야, 머리 뽑으면 안 돼.
야, 머리, 머리카락 몇 개 없는. 뭐, 그놈 뽑아다가 집 질래? 야?
미끌,
미끄러져.
미끄러져.
똥 싸면 말려야지.
<laughs> 어이구, 미끄러졌어.
야, 임마. 화토친디 너 와서 지금 뭐여? 뭐 했어?
소야.
난 아무것도 없어?
응.
저리 가. 엄마, 뭐해, 뭐해. 내려가야. 진짜 웃겨. 이 똥쟁아. 이게 뭐야, 이거? 야, 양심이 있으면 저기 내려가서 똥 싸고 와야 될 거 아니야. 헤이. 헤이. 저기요. 저기요. 야, 선생님. 저기요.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죠. 응? 야, 어어어. 물어? 에이, 똥 싼 사람이 성낸다더니 뭐야. 진짜 웃겨. 야야야야, 똥 밟지 마. 가라, 수은가스.